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아, 이번에 진행된 파리 올림픽에서의 마라톤 시청 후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찌 시청 잘 하셨나요? 마라톤 대회를 아예 시청해 보신 적이 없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아, 마라톤 대회라는 게 이렇게 중계를 보는 게 즐거운 일이었어? 재밌는 일이었어? 라고 뭐 좀 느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해설분이나 캐스터분이 굉장히 <laughs> 어 뭐랄까 공감이 되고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기도 하시고, 달리는 모습을 봤을 때 그 대리만족, 쾌감, 그리고 엎치락뒤치락하는 그 순위 속에서의 엄청난 도파민, 아드레날린, 제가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비슷한 느낌을 느끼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제 남성부 관람에 대한 얘기부터 하면, 음, 아쉬운 얘기부터 조금 하면 아무래도 킵초게 선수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한 삼십 킬로미터 전후 구간에서 디엔에프를 하게 되셨습니다. 놀라운 건 또 알파플라이 쓰리를 신으신 게 아니라 알파플라이 투를 신으시고, 어, 그렇게 거의 마지막 올림픽이라고 생각하고 도전을 하셨었다고 하는데, 음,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이슈가 있었죠. 그 라이벌이라고 불렸던 킵툼 선수의 안타까운 비보에 관련돼서 음해하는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외부적인 아, 그런 것들을 많이 받으셔서 아마 심리적으로 절대로 온전치 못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너무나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뭐 나이도 사십의 나이에 절대 쉽지 않으셨을 텐데, 음, 유감스럽고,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마라톤의 한 아이콘으로서 힘내주시고, 음, 지금의 마라톤 발전에 크게 이바지를 해주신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해서 남성부 우승은, 아, 이게 또 스토리가 굉장해요. 톨라 선수, 네, 가 우승을 했습니다. 에티아, 에티오피아 국가 소속으로서 출전을 하셨는데 우선은 올림픽 신기록을 세우셨어요. 본인 피비는 두 시간 삼 분 대라고 하는데 피비에는 미치지 않지만 지금 올림픽 마라톤 보시면서 코스 보면서 저게 말이 돼? 라고 생각하신 <laughs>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코스에서 이렇게 신기록을 가져가셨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건데, 근데 제가 뭐가 굉장히 좀 인상적이냐고 이제 말을 한 거냐면, 이분이 대리 출전입니다. 그러니까 어, 예비 선수로 엔트리가 되어 있던 상태에서 원래 참가할 선수분께서 참가를 하지 못하게 되어서 어, 그 대리 참가를 하게 되신 거죠. 그러니까 어, 법, 뭐 문제가 있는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예비 선수로서 참가를 한 건데 이렇게 우승을 하신 겁니다. 너무나 멋지고, 그래서 더 큰 서사가 느껴지고, 아, 굉장히 인상적이었죠. 음, 막 그 업힐 구간에서 그 진짜 트레일 러닝이라고 해도 될 정도의 경사로를 치고 올라가서 쭉 선두를 유지하셔서 마지막까지 여유롭게 우승을 하신 멋진 우승자님 톨란님이신데, 신발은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어, 라인의 이보원. 아, 이게 시판은 됐는데 좀 일반인은 사실 구할 수가 없는 신발로서 분류가 되죠. 워낙 소량 발매를 했고 그래서 굉장히 아쉬워하는 신발인데, 발매가도 한국에서 정식 발매가가 오십구만 구천 원이었어요. 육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사실 만약에 재고가 있다 하더라도 쉽게 선택할 신발은 아니어서, 남성부 일, 이, 삼 위 분은 그 이보원이 두 족, 그리고 메타스피드 엣지 팔이가 이 위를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알파가 뭐, 그러니까 나이키의 알파플라이나 아니면 다른 브랜드의 신발이 거기에 엔트리 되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게 뭐 저 신발이 낫다, 이 신발이 뭐 별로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게, 우선 진짜 another 다른 세상 얘기의 분들이시고 이분들은 심장이, 엔진이 다른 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분들에게 정말 십만 원짜리 신발을 신겨 드리더라도 아득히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실 게 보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분들이 신었으니까 좋은 신발일 거라는 건 뭐 당연히 단편적으로 생각해도 맞지만 너무 자기의 판단 요소에 그렇게까지 휘둘리지 않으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했습니다. 어, 인상적이었던 거는 또 이거는 뭐 우승과 좋은 기록 이전에 앞서서 어떤 이태리 선수분께서 하프까지 굉장히 좀 특이한 신발을 신고 쭉 <laughs> 독주를 하셨어요. 어, 데카트론의 킴런 케이디 구백 엑스 엘디 플러스라는 모델인데요. 되게 생소하시죠? 우선 케이디 구백이 국내에 발매는 됐는데 그 파생 모델들, X라인, 카본이 들어간 모델들이거든요. 그게 국내 발매가 안 돼가지고 아, 전혀 모르실 분들이 많으실 건데, 아, 한편으로는 아쉬웠습니다. 제가 데카트론과 좋은 지금 유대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다뤄드리고 싶은데 국내 발매를 안 해. <laughs> 굉장히 아쉽죠. 저건 굉장히 좀 인상적인, 어, 그런 부분의 남성부 경기였습니다. 자, 근데 이제 하이라이트는 오늘 열렸던 여성부죠. 와, 놀랍습니다. 이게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음, 종반, 중반까지도 계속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음, 프랑스 선수나 아니면 호주 선수, 아, 이렇게 막 계속 선수, 선수를 바꿔가고, 뭐 또 다른 분들이 계속 치고 나가다가 계속 순위가 바뀌고 이러다가 어느 순간 한 삼십오, 삼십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지난 시점에선 이제 한 다섯 분, 음, 그리고 여섯 분 정도로 이제 딱 선두권이 그때쯤에야 확정이 됐죠. 근데 그 와중에 오늘의 금메달리스트 핫산 선수가 포함되어 있으신, 있으셨고, 실제로 이제 금메달을 따게 되셨는데, 이 지금 금메달이 엄청난 기록일 수밖에 없는 게 이분이 단순 마라토너로서만 활동을 하신 게 아닙니다. 지금 이번 올림픽에만 천오백 미터, 오천 미터, 만 미터를 이미 참가를 하셨어요. 다른 마라톤에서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 파리 마라톤에서 이미 참석을 하셨고요. 그 천오백, 오천, 만 미터에서 모두 메달을 따셨어요. <laughs> 네, 아, 이게 말이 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천오백 미터는, 네, 천오백 미터는 아닙니다. 정정합니다. 오천 미터와 만 미터에서 동메달을 각각 따셨어요. 자, 근데 거기에서 그 만 미터 경기가 이 마라톤 경기 이전 삼십 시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두, 이틀을 꽉 채우기도 전에 이미 만 미터, 키로수로 십 킬로미터를 최대 전력으로 해서 동메달을 따신 분이세요. 그분이 지금 올림픽 마라톤에서 신기록을 수립하시면서 금메달을 따신 거예요. 게다가 이분과 각축을 벌였던 아세파 선수라는 분께서는 지금 여성 마라톤 세계 기록 보유하시고 계신 분이시거든요. 그분을 제치고 지금 금메달을 따신 겁니다. 엄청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신인류라고 막 그 해설자나 또 어디 매체에서도 다 말을 하거든요.
과장이 아닙니다. 신인류라고 말하는 게 맞고요. 이분께서는 국적은 네덜란드 소속이긴 합니다. 어, 근데 출생은 에티오피아라고, 에티오피아 발음, 아이, 참 발음이 <laughs> 너무 흥분해서 에티오피아라고 합니다. 아, 이거 에티오피아가 어떻게 보면은 남녀 모두 석권한 것 같은데요. 아, 이분께서는 알파플라이 쓰리를 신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파플라이 쓰리 오너분들께서 많이 환호를 하셨죠. 다시 우리 알파, 나이키의 길을 살려줬구나 라면서 이제 <laughs> 굉장히 즐거웠던 게, 여성부가 신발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았어요. 푸마가 굉장히 많이 보였고요. 아식스도 굉장히 많이 보였는데 좀 안타까운 건 아식스가 이 포디움에 오르지도 못했고 아예 순위권 밖으로 다 밀려났습니다. 한 중후반까지는 보이긴 했었는데, 어, 유감이고, 정말 인상적인 것 중에 하나는 삼, 사 위 신발입니다. 아, <laughs> 삼 위가 온, 온러닝이라 불리는 그 온 브랜드의 러닝화고요. 클라우드붐 스트라이크 엘에스라는 모델입니다. 클라우드붐 스트라이크라는 최신 레이싱화의 어퍼를 변형한 모델이에요. 굉장히 특이하게 어퍼를 스프레이 분사를 해서 만드는, 그래서 초경량일 수밖에 없는, 그래서 초소량으로밖에 안 나오는, 그리고 엄청 비싼 삼백삼십 달러, 한화로 한 이제 오십만 원 돈 되겠죠? <laughs> 그런 신발이 삼 위에 엔트리 되었고요. 사 위 신발이 언더아머였습니다. <laughs> 아, 굉장히 즐거워요. 자, 근데 남성부, 여성부 할 것 없이 인상적이었던 것 중에 하나는 육 위에 엔트리 되신 분들입니다. 남자 육 위, 여성 육 위 모두 일본 분들이셨어요. 우선 와, 너무 축하드리고, 음, 동양인으로서의 뭐랄까 자부심을 지켜주셨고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과 함께 씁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바로 옆 나라 일본에서의 저런 좋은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과는 대비되게 지금 한국 선수분들께서는 남성부, 여성부 한 분도 출전하지 못하셨고, 이게 마라톤뿐 아니라 다른 육상 종목에서도 우리나라에서는 높이뛰기 선수분들과 허들, 아, 죄송합니다. 그 계주 선수분들이 좋은 활약을 보여주셨지만 뭐 백 미터나 아, 이런 곳에서는 유감스러웠는데 일본에선 거기에서도 좀 어느 정도의 액션을 보여준 게 있습니다. 제가 일본을 찬양, 찬양한다, 일본이 뭐 더 낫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나라도 이렇게 좀 육상 종목에 대한 생활체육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당연하지만 그런 스타가 있으면 더 다들 시너지가 좀 있지 않겠어요?
어, 이봉주 선생님이나 황의조 씨, 황의조 선수님, 뭐 이런 선수님들만 아직도 거론이 되는 것처럼 뉴스타가 나와서 아, 그분 막 응원하고 선수 달리시는 분 보면서 또 감명도 받고 이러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러기 위해서 아 근데 이게 요즘 한국 지금 체육협회 참 너무 좀 육상 쪽 얘기가 아니라 지금 난리난 배드민턴 쪽이나 아, 이, 이, 이런 것들이 좀 근본적으로 좀 개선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제 오지랖 섞인 좀 그런 말을 한번 남겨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어, 뭐 올림픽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대회 보면 정말 재밌거든요. 그리고 속된 말로 뽕이 찹니다. 아, 굉장히 모티베이션이 굉장해져요. 그러니까 보시면서 이제 여러분들도 하반기 대회 열심히 준비하고 계실 텐데 한번 뭐 다시 보기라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비밀스러운 컨텐츠가 좀 이른 시간에 올라갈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겠고, 음, 뭐 다음에도 이런 또 좋은 정보 있으면, 재밌는 정보 있으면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